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람입니다. 오늘은 진짜 중요한 날이거든요. 저의 최애인 창균이의 콘서트를 가요. 오늘이 막콘이고 어제 준콘을 갔다 왔는데 그 감동의 여운이 아직 가시지 않았거든요. 너무 그 행복 속에 좀 아직 살고 있는데 오늘도 또 야무지게 즐기고 와야 하니까 빠르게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 머리꼴이 왜 이러냐면 앞머리가 갑자기 이렇게 자꾸 휘길래 휘지 말라고 이제 좀 반대편으로 이제 꽂아놨고요. 이렇게 키티삥 해놨고요. 선크림이랑 기초까지 다 해놓은 상태라서 바로 베이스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베이스는 연작 베이스 프렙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즘 연작이 엄청 핫한데 저도 한번 사봤거든요. 왜냐면 저는 여기 트러블이 여기 밑에서 계속 나니까 이 밑에 각질이 조금 많이 뜨는 느낌? 각질 때문에 많이 뜨는 느낌이 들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걸 사용을 안 하고 화장했을 때랑은 다르게 피부에 조금 더 쫀쫀하게 달라붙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연작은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약간 골드펄이 살짝 들어가 있는 느낌? 제형이 좀 반짝반짝한데 윤기 있는 그 피부를 만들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오늘 쿠션은 노베브에서 신상 쿠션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는데 요거 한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노베브 쿠션이 진짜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는 쿠션인 게 제가 쿠션 볼 때 커버력을 위주로 보잖아요. 근데 요게 커버력이 꽤나 높아요. 대놓고 광이 아닌데 약간 윤기가 싹 도는 느낌? 뭔가 이 쿠션은 커버력도 괜찮고 촉촉하게 발리는 편인데 그 윤기가 싹 도는 느낌이 있어요. 피부 표현에서. 극도로 촉촉한 걸 원하시거나 극도로 매트한 걸 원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 진짜 누구나 쿠션 처음 쓰시는 분들도 요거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정말 무난한? 딱히 취향을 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조금 더 강한 커버를 위해서 컨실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아이브로우 사용해서 눈썹 먼저 그려주도록 할게요. 아니 제가 분명히 최근에 이 아이브로우를 다 써가길래 새로 산 게 있었거든요? 그게 어디를 갔는지 모르겠네? 분명히 내가 썼었는데 꼭 이렇게 촬영을 쓸락하면 안 보이더라고요. 겟레디윗미 굉장히 오랜만에 올리는 것 같거든요? 그동안 진짜 영상 작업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현생이 바빴어가지고 정신이 진짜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2025년이 이렇게 왔으니까 다시 또 열심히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12월 올영 세일 때 진짜 너무너무 기대하면서 샀던 팔레트가 있거든요. 데이지크 로즈밀크티라는 컬러인데요. 이게 진짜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샀는데 와, 이거 저 진짜 열심히 쓰고 있어요. 이 컬러 사용해서 베이스 깔아주도록 할게요. 데이지크 팔레트가 진짜 색깔 구성도 예쁘고 제품력도 굉장히 좋잖아요. 근데 제가 이 컬러 구성을 보자마자 세일 때 와, 이건 고민도 안 하고 질렀거든요. 뭔가 요거 하나 있으면 나도 분위기 여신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끝내주는 분위기가 될 것 같고 그래가지고 구매해서 야무지게 아주 뽕 뽑고 있어요. 너무 잘 쓰고 있어. 그 다음에 중간 컬러 사용해서 다시 쌓아줄게요. 발색력도 너무 좋고 전 특히 이 미디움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채도도 적당하면서 너무 붉지 않고 그렇다고 맹탕 같은 컬러도 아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뷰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오늘 필리밀리 눈썹 히팅 뷰러 사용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지금 진짜 시간이 없어서 그걸 꺼낼 시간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손에 잡히는 익숙한 걸로 저의 최애 아이라이너 웨이크메이크 아이라이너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아이라이너 그릴 때 약간 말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라이너 블렌딩 요 두 컬러 섞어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 팔레트에서 제가 딱 잘 쓰는 그 조합이 있거든요. 그 조합대로 지금 쓰고 있는 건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번에 투쿨포스쿨에서 트임 라이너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리치 컬러 구매해봤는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 컬러가 꽤나 붉게 나왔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눈 앞머리랑 눈꼬리 쪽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줬거든요. 이게 진짜 부드럽고 얇게 발려가지고 제가 이거랑 똑같은 거인 헤이즈 컬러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신상 나왔다는 소식에 안 살 수가 없어서 냅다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 슬림 라이너로 이렇게 중앙에만 그냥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해주도록 할게요. 요거 사용했던 컬러로 다시 풀어줄게요. 그냥 얇은 브러쉬로 이렇게 트임 라이너 올려놨던 부분들을 살짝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처리를 해줄 건데 모브니 컨실 펜슬로 애교살 살려줄게요. 완전 그냥 그 나무 펜슬처럼 되어 있는 건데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자연스럽게 되는 편이어가지고 또렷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하이라이터 부분이 있고 컬러를 넣어주는 부분이 있는데 약간 제형이 크리미해가지고 꽤 잘 올라가요. 오늘 애교살 베이스는 컬러그램 애교 베이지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번 컬러그램에서 싱글 섀도우가 나왔더라고요. 이 애교 베이지가 애교살 살리는 그 쉬머펄로 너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구매를 했는데 은은하게 밝혀주는 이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지저분하게 자글자글거리는 느낌도 아니고. 저의 최애 글리터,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좀 옛날 거긴 하거든요. 페리페라 리드미컬 벌룬인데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게 진짜 펄감도 예쁘고 다른 그 자잘한 느낌이 진짜 예쁘거든요. 빠르게 애교살 해결해야 될 때 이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무지개 맨션에서 이번에 싱글 섀도우가 나왔길래 구매를 해봤는데 바이올렛 오팔 컬러 구매했는데 요거를 먼저 눈두덩이에 좀 깔아주도록 할게요. 원래는 펄 스플래시 그걸 사고 싶었는데 그게 품절이더라고요. 저희 매장에서 품절이길래 그냥 있는 대로 바이올렛 오팔도 굉장히 예쁘게 보이셨어서 요거를 구매를 했고요.
이게 진짜 엄청 보랏빛이 약간 또렷한 느낌? 게다가 무지개 맨션은 이렇게 패키지를 너무 예쁘게 잘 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이걸로 포인트 넣어줄게요. 쫑쫑쫑쫑쫑 넣어주고 또 글리터는 또 또렷하게 좀 뭔가 블링블링한 느낌이 있어야 되니까 클리오 마스카라에서 탱글가닥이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이게 상은 언니님이랑 같이 공동 개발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 에뛰드 마스카라를 너무 잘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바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오! 솔 길이가 꽤나 저한테 잘 맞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클리오 마스카라를 정말 잘 쓰고 있었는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좋다. 에뛰드 마스카라에 비해서 조금 더 제형이 뭔가 쫀쫀한 느낌이에요. 꾸덕이라기보단 좀 쫀쫀한 느낌이고 진짜 이름 그대로 가닥가닥을 좀 탱글하게 올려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진짜 너무 좋은 것 같고 이게 솔이 약간 휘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언더할 때 이 마스카라 솔의 각도가 진짜 편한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언더할 때는 조금 묻을까봐 굉장히 조심하게 되는데 얘는 솔 자체가 이렇게 꺾여져 있으니까 진짜 쓰기 지금 편해요. 시간이 진짜 얼마 없어서 빠르게 하고 넘어갈게요. 오늘 쉐딩은 삐아 쉐딩 사용해줄 건데 일단 노즈부터 빡세게 아주 또렷하게 살려주도록 할게요. 요쪽을 조금 깎으면 여기가 들어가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조금 더 코를 어떻게든 얄쌍하게 만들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 애교살 그림자 포기할 수 없으니까 인생 최대 몸무게를 현재 달리고 있는 저이기 때문에 이 턱 쉐딩은 저에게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요즘 제 인생 최대 몸무게를 달리고 있는데 제 미친 건가 싶어요. 진짜 미친 거죠 이건. 하이라이터 사용해서 이렇게 코끝 부분, 제가 진짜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하이라이터인데 이게 또 진짜 기깔나게 예쁘더라고요. 블러셔도 한번 로즈로 한번 사용해주도록 할 건데 클리오 로즈 블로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게 딱 발라놓으면 약 속광 블러셔처럼 광이 싹 도는 게 진짜 예쁘거든요. 급하게 하고 나가야 될 때 제일 손이 많이 가는 느낌? 오늘 립은 컬러그램에서 새로운 컬러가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누디블러 틴트인데 바미레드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진짜 차가운 와인빛 느낌 나는 그런 컬러인데 이렇게 한 번만 발라도 컬러감이 약간 돋보이거든요? 여기서 잠깐 멈춰주고 딘토에서 이번에 립 오일이 출시되었더라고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서 오늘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팁 자체가 이렇게 메탈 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위생적으로 쓸 수 있는 게 너무 마음에 들었고 살짝 짜서 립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발라서 내려오면 이 메탈 팁에서 느껴지는 이 시원함이랑 이 차가운 플럼핑이 진짜 완전 찰떡이거든요? 저는 이거 처음 쓰고 너무 좋아가지고 어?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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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진짜 마음에 너무 쏙 들었어요.
이렇게 오늘 겟레디윗미는 이렇게 해서 마치고 저는 다시 준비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마무리 준비까지 다 하고 왔고요. 콘서트를 열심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랑 계속 함께 해주시길 바랄게요. 제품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슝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